자, 해봐. 우와. 우와. 이거 들고 해, 우연아. 이쪽 손으로 들고. 으짜. 우와. 우와. 그치? 우연이 손톱이 이뻐졌어. 응? 옳지. 오. <laughs> 그림 그려봐. 아이, 잘한다. 오, 무슨 색이 되지? <laughs> 물감. 자. 뜨거? 뜨겁네. 됐다. 우와. 오. 어, 됐다. 응, 해. 우연이가 해봐. 괜찮아. <laughs> 우연이 엄마 봐. 슝. 슝. <laughs> 아, 이번엔 노란색이 코에 슝! <laughs> 우와. 우와.
물, 물, 물.
이게 뭐야?
슈!
우와!
<laughs>
어디?
우와.
엄마.
응, 엄마 티라노. 오.
뭐지? 와! 와!
뭐야? 엄마 안 보여.
뭐지?
뭐야? 어, 에라스모사우루스 맞나? 자,
뭐지? 뭐지?
걔 뭐지? 응? 어디 붙일 거야? 거기에.
뭐지?
옳지. <laughs> 벨라키스톱사우루스인가? <gasps> 엄마 티라노. 헉, 엄마랑 아기 공룡이네. 브라키오사우루스는? 거기 있어? 트리케라톱스는? 헉, 거기 있어. 다시 해봐. 옳지. 자, 어? 옳지.
우와!
뭐야?
우와!
뭐야? <laughs> 핑크퐁.
뭐지? 오?
그거는 나무.
뭐야?
고래.
어.
고래. 물 떴어, 우연이가. 먹으면 안 되는 물이지.
오. 와!
<laughs>